와, 여러분 이거 해무 한번 보세요. 해무. 와, 대박이다, 대박. 오늘 심히 걱정됩니다 지금. 와.
뭐
자, 여러분, 자, 반갑습니다. 예, 아따TV입니다.
스카입니다.
하하, 색깔이 오랜만에 왔지요.
오랜만에 와가지고.
아, 아무튼 오늘 진해에 있는 유해경호 타고 왔습니다. 급하게 정해져 가지고 스카임하고 뭐 지인들하고 뭐 바람도 쐴 겸 한번 와봤습니다. 그리고 집에 있으면 몸이 근질근질하고 또 스카임도 많이 가고 싶어하고 그래가지고 맞죠? <laughs> 아,
나 일할라 했는데.
이제 두 대 하셔도 될 것 같네요.
일단 우리 지금 한 4시간 타고 왔죠?
4시간 왔어. 4시간 넘게 온 거 같아.
늦게 왔어. 왔는데 배를 타고 온 게 중요하고 조과가 어떤지 또 그것도 중요하니까. 오늘 스카임이 오늘 뭐 오랜만에 왔는데 뭐 마리수나 뭐 가고 없습니까?
그렇지. 앞전보다는 많이 잡아야지.
앞전에
앞전에 40마리 정도 잡았으니까 오늘은 40마리 이상은 잡아봐야지.
예. 아, 오케이. 40마리 이상.
40마리 이상 안 잡으면 낚시 접으려고.
아, 낚시 접는다. 말 함부로 하는 거 아닙니다. <laughs> 예, 저도 오늘 큰 욕심은 없고요.
<laughs>
한 40, 나도 한 40마리로 하렵니다. 40마리 잡아가지고. 예, 그래.
오징어 잡으면 내주기.
안 돼요.
<laughs>
그 피싱마트 직원 중에 아버지 제사를 모시는데 꼭 좋은 걸 한번 해주고 싶다 해서 큰 걸 좀 잡아가지고.
제사상에 오징어는 안 올리는데.
근데 오징어 튀김 하잖아요.
아, 튀기.
예, 예. 그래서 내가 약속을 했습니다. 조금 큰 거 잡아 갖다 주기로 했으니까. 요 아저씨 줄은 뭔고 낚시를 못하게 하네.
그렇지.
빌런 하나 왔네, 빌런. 아저씨 어디서 왔어요? 빌런 아저씨. 예? 어디요? 아, 김해를 하지 마세요. 넘사집다. 빌런. 아, 배 아직 가네. 아무튼 오늘도 제가 늘 쓰던 야무지다 애기 삼봉이랑 뭐 덮어, 그 다음에 쯔쯔이까, 그 다음에 일반 야무지다 애기, 그런 걸로 한번 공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떤 게 잘 타는지, 그리고 어떤 색깔이 잘 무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첫 캐스팅입니다. 예, 이제 도착해가지고.
자, 캐스팅해서 처음에 오면 40m부터 시작하는 게 제일 좋아요. 그 밑으로 내리면 힘드니까 40m가 딱 좋습니다.
용 다 쓰네. 대충 해봅시다.
30! 이거 더 다녀서 입질하네. 왔다, 갔다. 오, 왔다. 어이구. 내랑 걸렸네.
한치, 한치, 한치. 32. 야무지다. 삼봉 장난 아닌데.
맞죠?
엄청 잘 타네. 야무지다 삼봉대 핑크인데 엄청 많이 먹고 있어, 지금.
히트.
28.
31.
커다란 한치거든.
우와. 왔다. 오늘 나는 오늘 거치 안 한다. 그 거치가 이거 오머리 안 한다. 30! 갔다! 또 왔나? 빠졌다. 와, 진짜 약다, 얘들. 뭐? 아닌데, 안 빠졌네. 30! 오늘 노땡이 왜 캐스팅 해가지고. 오늘 한번 딱 들었다 놨다 이러면 입질합니다. 뭐 할 것도 없다.
난 안 하는데.
사람 가려가면서 합니다. 봐, 하잖아. 바로 하잖아. 봐, 바로 하지.
나도 한번 들었다 놨다.
30! 이야.
크다.
자, 야무지다. 이거 4번. 지금 두 마리인데 한 마리 못 잡았어. 이거 뭐 안착되면 입질하네. 우치.
아이씨.
30! 낚시하겠습니다. 황제 낚시. 뭘 무겁노? 우에. 큰일 났다. 이거 한번 내가 올리고 올게요. 31! 와, 피시장에 올해 한치 계속 나오길 바라세요. 와, 이 대박이다. 나 지금 오징어 한 마리도 못 잡아봤어. 와.
32m. 자, 30m 히트했습니다. 딱 요거 주황. 주황색에 배가 핑크. 와, 이 잘 먹네. 이거 미쳤다, 이거. 나 지금 다단으로 다 바꿔야 되나? 30. 와, 노땡 아니면 딱 저거네. 오늘 에기 잘 선택한다. 자, 노땡에 또 한 마리 했습니다. 쯔쯔이까. 왔어? 30! 바로 얘기 봐라.
물고 있다.
자, 3봉 퍼플. 말 한마디 했더만 또 일을 하네. 자, 또 한 마리 했습니다. 와, 또 히트. 와, 그냥 한번 가져가네.
아따, 한치 좋다. 사이즈 괜찮아요.
와, 진짜 야무지다.
30.
사랑합니다, 사장님. 와. 자, 와. 대박이다.
아, 깜빡지만.
30! 물고 있다. 와. 야무지다. 위에 핑크고 배는 주황입니다. 주황. 30! 갔어! 와, 물고 맛있다. 입질하려고. 자, 30에서 또 히트했습니다. 잡힐 때 계속 잡겠습니다.
32.
히트 외쳐주세요.
히트 했는데요.
안 들렸습니다.
오, 또 한치.
아, 사이즈 괜찮다. 어제까지만 해도 진짜 콧물이었대. 오, 30. 자, 30. 아치!
아이. <laughs>
와, 또 30에 한 마리 했습니다. 계속 요액으로 잡고 있습니다.
아.
31! 자, 31 또 히트 한 마리 했습니다. 와, 못 잡았다.
30! 나는 잡았다.
와, 왔다, 다시. 나도 31 히트. 자, 야무지다. 3번.
가만있어 보자.
처음이다, 오징어. 와. 최근에 힘을 좀 쓰더라.
다 감겠다.
그래도 오징어 한 마리 했습니다. 31. 와, 한치입니다. 한치. 노땡. 씨알 좋습니다. 왔나? 왔나? 32m. 3봉. 야무지다 3봉 퍼플이 물었습니다. 30. 물고 있다. 와.
최고네, 최고.
3봉 퍼플 바꿨습니다.
아, 사이즈도 좋아요.
가서 또 한 마리 했습니다. 테일을 와, 31 물고 있다. 이 왈로. 자, 또 퍼플이 한 마리 했습니다.
으이씨.
30. 자, 주황색의 배. 핑크지. 31! 아, 퍼플입니다. 오머리는 삼봉 퍼플 해놨거든요. 야무지다. 자, 한치 또 한 마리 했습니다. 31! 아, 한치다, 한치. 다 한치다, 막. 잡으면 한치다, 한치. 아.
다리만 붙어있네. 에이.
와, 이 에기 대박인데, 이거.
그거.
와. 배가 주황색. 아, 저 등이 주황색이고, 배가 핑크.
아.
와, 물고 있다, 물고 있어.
이거.
아니, 보고만 있지 말고 뭐 해야 된다고?
사야지.
구독?
굳이 할 필요는 없지, 그런 거는 뭐.
아, 할 필요 없어. 좋아요.
그것도 뭐 굳이 뭐, 좋아요 뭐 한두 개 정도 괜찮은 것 같아.
난리 났다, 이거. 아, 좋아요는 괜찮네. 자, 좋아요는 괜찮답니다, 여러분. 구독은 생각해보고, 좋아요 한번 해주세요, 좋아요. 아, 진짜 퍼플 대박인데, 이거. 내가 올 때마다 느끼지만, 삼봉 퍼플. 계속 이걸로 잡는다니까. 날라갔다. 아씨. 초확인 안 했어. 방심했네. 아니네, 다 날라갔다. 우와.
자, 이럴 때 또,
와, 너무해.
야무졌다 퍼플입니다, 이게.
자, 한참 마리 했습니다. 스카이 열심히 흔들어주면 난 잡겠습니다. 오, 31. 자, 더블히트. 자, 핑크로 한 번 했습니다. 야무지다 1.8예. 자, 믿음의 주핑. 31! 핑크로 또 한 마리 했습니다. 아, 이 더블히트 챔질 늦게 갔어. 와, 이제 잡았다. 와, 따. 오늘 믿음의 에기다, 진짜. 31. 아. 자, 1.8 야무지다 핑크.
관리가 있는 거 맞나?
31. 아, 오늘 이 에기 죽이네. 31. 잘 타고. 자, 또 핑크에 한 마리 했습니다. 와, 물고 있다. 형님, 오모리 입질. 자, 이거는 핑크의 배때기 배가 그겁니다. 주황. 아까 그거랑 반대죠. 31. 아, 한치다. 와, 크다. 와, 이러면 한치인데 큽니다. 와. 우에. 와, 씨. 아, 또 물고 있다. 와. 30의 히트입니다. 이 에기 대박입니다. 대박. 나중에 제가 링크 걸어 드릴게요. 꼭 가져가십시오. 이거 얼마 안 하니까. 가져가세요. 31.
또 어디 앞에
여기 있네.
아, 한장하겠네, 진짜, 씨.
아, 치아 이제 점점 살아나고 있습니다. 또 한 마리 했습니다.
무게 좀 나온다, 이거.
예?
무게 좀 된다.
아, 일 한 번 했다, 오늘.
아,
뭐지? 해파리 걸렸는갑다. 와, 폴링 바이트다. 이거 미쳤다. 고등어가 위에서 타나 있긴 오징어지. 자, 그래도 폴링 바이트에 오징어 한 마리 했습니다. 와, 진짜 엽섭하다, 이것들. 이거 딱 올리다 보면 저거 또 입질한다, 어머리. 자, 30. 와, 한치다.
사이즈 좋은데. 한번 보여줘야지.
아, 아니, 보여준 게 오늘 이 에기 대박이라니까, 이 에기. 와. 그래, 일해야지, 일. 이것들아, 일을 해야지. 아, 나이스. 자, 31.6. 오늘 이랬네, 또. 자, 또 한 마리 했습니다, 고추장에. 나 오늘 오징어 두 마리 잡았습니다. 왔나? 응, 나 또 오노, 그냥. 자, 1000개 올려, 100개 올려.
와, 저 에기 정말 좋네.
자, 이 에기 좋습니다. 이 에기 좋은 기념으로 작기 때문에 방생하겠습니다.
보여드릴까? 와, 어디야? 주먹밥에 애기 그 해무침까지 해가지고 밑에. 오.
와, 약다, 야가. 두 개 걸렸나 또. 아. 자, 한 마리 잡긴 잡았는데 이거 빼고. 자, 한 마리 했습니다. 물고 있다. 와, 대박이다, 얘들. 자, 푸악! 진짜 물고 있는 놈은 씨알이 좀 돼.
그러니까
입질하는 놈은 씨알이 안 돼. 와, 물고 있다. 미쳐버리겠네, 진짜.
그 애기 뭐라고요?
야무지다.
아,
자, 또 한 마리 했습니다. 애기니까 놔주겠습니다. 자, 봐. 오늘 이 두 개가 다 한다, 이거 일. 와, 죽인다, 죽이. 됐어.
야, 느낌도 없더만 혹시나 채봤더만 이게.
딱 타고 있어. 약간만 끈적하면 무용 챔질해. 보이 너무 크다.
아, 이 너무 크다 이게. 놔줍시다, 나도.
와, 뭔데 이거 고기처럼 입질을 하노. 자, <laughs> 여러분. 이 얘기 대박이라니까, 이 얘기. 와. 걸린 것 같은데? 아이가.
액땜을 하고 싶은가 보네.
걸린 것 같은데?
아닌데, 아닌데. 큰 거 물었는데.
잡았네. 비교되네. 와, 커플. 히트.
히트.
와. 자, 한치만 올립니다, 한치만. 진짜 본 시즌이다, 진짜.
와, 진짜 오늘 거의 한 채가 90%네.
와, 또 왔어. 와.
사이즈 그나마 조금 낫다.
파리도 왔다. 씨.
우와, 팽이네, 팽이.
지금 현재 2시 반 안 됐습니다. 안 됐는데. 해무도 많이 끼고, 다른 배도 많이 붙어가지고, 허리 많이 붙어가지고 더 해봐야 의미가 없을 것 같고, 지금 이제 마무리 했습니다.
아유, 허리도 아프다.
이제 낚시 정리하고 들어갈 건데, 들어가기 전에 조황도 한번 확인해 드릴게요. 오늘 몇 마리 잡았죠, 형님?
오늘 딱 90마리.
와, 90마리.
그래도 목표에 세 꼽질을 했네, 우리가.
대박이다, 대박. 와, 90마리 대박. 나는 오늘 76마리밖에 못 잡았어.
아, 그렇네.
내가 이겼네. 우리 내기 했던 거 아닌가?
안 했어요.
<laughs> 내기 안 했어?
아무튼 근데 오징어가 두 마리밖에 안 돼.
나 오징어 5마리.
와. 근데 오징어 비중이 작고 한치가 그래도 중간중간 큰 게 좀 많이 올라왔어요.
자, 물만한 거 왔어요.
얼마나 올라왔고. 오늘 에기 대박 에기. 와, 야무지다. 아까 봤죠, 형님?
야, 뭐지다. 나 삼봉.
위에 핑크, 밑에 오렌지. 그거 또 반대로 위에 오렌지, 밑에 핑크. 나 그 두 개로 다 잡았어.
그거를 나중에 한번 같이 그 캡처해가 좀 올려줘봐.
와. 이거 여러분 꼭 사놓으십시오, 꼭. 와, 진짜 대박입니다. 얼마 하지도 않는데.
난 없어가지고 욕받네.
와, 핑크 이거 하나씩밖에 안 주더라고. 와, 아유, 좋습니다.
아.
자, 더 이상 말하지 말고 조황 확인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조항 한번 보여줍시다.
자, 여기 보이시죠? 자, 이쪽에 있네. 제 거. 다 세 마리씩 담았습니다. 자, 여기 스카인 거 저 끝에. 자, 여기, 저기, 요거면 되고, 그래.
저
여기, 요거에, 요거. 요게 90 몇 마리입니다.
봉다리에서 5개에서 10마리씩.
오케이. 우와, 됐다.
얼음 거의 없어요.
됐어. 다른 사람들 잡은 거 다 보여주세요.
많이 잡아서 많이 잡았네.
오.
느끼고 많이 잡았네.
와, 많이 잡았네.
예.
아. 자, 형님, 이제 마칩시다.
예.
자, 오늘 고생했고요.
오늘 고생했어요. 아, 계속 가득하게 따라왔더만 오늘 재미는 봤네.
조만간에 한번 더 올 겁니다. 더 올 거니까.
<laughs>
아무튼 조만간에 한번 갈 거고, 이것도 편집해가지고 빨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했어.
아, 우리 화이팅으로 마칩시다. 자, 하나, 둘, 셋.
자, 둘, 셋, 화이팅!
자, 화이팅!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